자, 반갑습니다. 모태솔로 형님들의 탤런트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형, 찝쩍의 경계와 호감 표시의 경계 구분하는 법 좀 알려주면 안 됨? 이라고 질문을 해주셔서 제 기준에서 집적거림과 호감 표현의 경계선에 대해서 한 말씀 읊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집적거림과 호감 표시의 경계선은 내가 이 여자한테 호감 표시를 했는데 여자가 거절하는 의사를 보였어요. 여기서 더 이상 호감 표시를 하지 않고 멈추면 단순히 호감 표시에서 끝나게 되는 거고, 여기서 호감 표시를 더 하게 되면은 집적거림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집적거리는 행동이 딱히 잘못되거나 안 좋은 행동, 이상한 행동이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나한테 관심이 없는 여자한테 내가 어떤 장점을 착용하고 있는 남자인지를 어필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는 집적거려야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한테 전혀 관심이 없던 여자한테 저기요, 혹시 저랑 오늘 영화 보실래요? 라고 호감 표시를 했는데 어머, 너무 좋아요. 우리 영화 보고 모텔도 가요. 라고 바로 호의적인 순응적인 태도를 보이는 미친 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호감 표시를 했는데 여자가 바로 호의적인 태도를 보인다면 사실 나한테 관심이 없는 게 아닌 거죠. 근데 우리 형님들은 어찌 보면은 나한테 관심이 없는 여자를 주로 꼬셔야 하는 신세예요. 다시 말해서 적당히 집적거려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내 집적거림으로 인해서 여자가 심한 불쾌감, 공포심, 부담감을 느낀다면 집적거림의 도를 지났고 선을 넘어버린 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예를 들어서 여자한테 저기요, 오늘 혹시 저랑 영화 보실래요? 라고 호감 표시를 했는데 여자가 거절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혹시 오늘 시간이 안 되시는 거면은 다른 날 시간 괜찮으신 날 있으세요? 혹은 혹시 영화를 별로 안 좋아하시면 간단하게 밥 한 끼 하는 것도 힘들까요? 제가 진짜 맛있는 데를 알아서 꼭 한번 사드리고 싶어서요. 라는 식으로 한두 번 집적거리는 거는 뭐 충분히 괜찮아요. 근데 여자 입에서 영화를 보겠다는 말이 나올 때까지 하루도 안 쉬고 매일같이 영화를 보자고 권해서 부담감을 준다든지, 제가 그쪽이랑 영화를 반드시 보려고 미리 영화표를 다 예매해놨어요 라고 거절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서 부담감을 준다든지, 만약에 나랑 오늘 영화를 보지 않겠다고 재차 거절할 시에는 제 주먹의 동선이 그쪽 아굴창으로 향할 수도 있으니 심사숙고하신 후에 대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공갈 및 협박으로 대답을 강제로 받아내려 해서 공포심을 준다면 아까 말씀드린 집적거림의 선을 넘게 되는 겁니다. 이 집적거림의 선을 자기도 모르게 넘게 되는 이유는 이성적인 판단보다 감정이 한참 앞서버리기 때문에 집적거림의 선을 넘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가령 내가 이 여자를 이렇게나 많이 좋아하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해도 돼. 이 정도로 애정 표현을 해주는 남자는 나밖에 없을 거라고 느낄 거고, 그럼 분명히 내 진심을 알아줄 거야. 이런 식으로 이성적인 판단을 자신의 감정으로 덮고 합리화를 시켜서 선을 넘는, 도를 지나치는 집적거림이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에 구독자분한테 메일을 받았는데 그냥 대략적으로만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첫눈에 반한 여성분이 계신데 그 여성분이 너무 좋은 나머지 항상 그 여성분 퇴근 시간에 맞춰서 근처 건물에 숨어 있다가 집에 잘 들어가는지 매일매일 따라다닌다고 합니다. 제가 이분한테 답장을 할 때 말을 아주 따끔하게 하겠다고 양해를 구했기 때문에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니 씨발 무슨 스탑럴커입니까? 아니 뭐 암살자예요! 이 내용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집적거림의 선을 넘은 자신의 감정으로 이성적인 판단을 덮고 합리화를 시킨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형님의 감정은 제외를 시키고 여성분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성분의 입장에서는 매일같이 자신의 퇴근길에 몰래 따라오는 남자가 있으면 어떨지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해봤다면 이런 행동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이런 행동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이렇게까지 해주는 남자는 아마 나밖에 없을 거야. 이 여자도 내가 매일같이 이렇게 집에 잘 가는지 걱정해준 걸 알면은 나만한 남자가 없다고 느끼겠지? 라고 명백하게 감정으로 이성적인 판단을 덮고 합리화를 시킨 거죠. 아마 하루 빨리 걸리길, 자기가 매일같이 이렇게 집에 잘 들어가는 걸 몰래 지켜봐주는 걸 알기를 바랄 겁니다. 자신의 감정이 쓴 시나리오대로 흘러갈 거라고 자신만의 망상에 빠져 있겠죠. 자, 그럼 이제 감정은 없애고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봅시다. 만약 그 여자가 스토커로 신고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대응을 할 건가요? 그 여자 입장에서 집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게 에스코트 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면 자신이 집에 가는 길에 매일같이 나타나는 위협이라고 생각을 할까요? 이런 정말 막상 닥치게 됐을 때 감당하기 벅찬 것들을 감수하느니 차라리 저라면은 그냥 한두 번 직접 가서 번호를 물어본다든지 말을 걸어본다든지 할 것 같습니다. 왜냐? 한두 번 번호 물어본다고, 한두 번 말을 건다고 경찰에 신고를 하진 않으니까요. 오늘 영상 분명히 보셨을 건데 지금 행동이 감정에서 나온 행동인지 이성적인 행동인지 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연애에 관한 고민이나 문제, 여자나 남자에 관한 고민이나 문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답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 생각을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팩트 그랩 한 사발이 아무무 끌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성과 감정이 적절하게 배합이 되어 있는 호감 표시는 바람직한 집적거림이지만 이성적인 판단이 없고 감정만 있는 호감 표시는 더러운 질척거림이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